지금은 건설기이다. 선구의 투쟁에는 어려움이 많다. 그러나 광선유포를 위해 투쟁한 만큼 공덕이 크고 환희에 찬 큰 경회를 열어 나갈 수 있다. 학회도 제2의 건설기가 되어야 한다. 새로운 인재, 새로운 조직, 새로운 활기가 필요하다. 스승의 구상을 받아 원대한 전망에 있어서 1957년 6월 30일 대학부를 결성했다. 대학부 결성대회 날 도다 선생님이 말씀하셨다. 정말 기쁘네. 대학부는 내가 꼭 만들고 싶었던 조직이라네. 창가학회는 절복의 사명을 끝까지 다해나가는 사람들이 구축해왔다. 이제 사회에서 선두에 설 학회원을 육성하자. 그 일을 위해 대학부는 탄생했다. 그러므로 선생님은 기쁘다라고 말씀하셨다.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은 태양의 불법이다. 태양과 같은 정열과 생명력으로 신심을 불태운다면 그 사람의 마음이 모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 대학부는 태양과 같은 존재가 되기 바란다. 대학부야말로 광선유포의 선구를 달려야 할 부서라고 생각한다. 대학부의 건투를 기원한다. 정열을 가지고 신심에 도전하고 학업에 전진하기 바란다. 목적관을 가지고 전진하기 바란다. 또한 큰 뜻을 품고 인생을 끝까지 살아가기 바란다. 위대한 인재로 눈부시게 성장하길 바란다. 학회 안에서 대학부 여러분이 중요한 리더로서 활약하고 모든 분야에서 자유롭게 거침없이 광선유포의 중책을 짊어지는 인재가 되길 기대한다. 니치렌 대성인의 금언에 곳간의 재보다도 몸의 재가 뛰어나고 몸의 재보다 마음의 재가 제일이로다 라는 말씀이 있다. 몸의 재는 예를 들면 지식의 축적이다. 이것은 승리하는 인생을 여는 기반이 된다. 마음의 재는 깊이 파고들어 말하면 신심이다. 신심을 근본으로 하지 않으면 진정한 행복을 실현할 수 없다. 신심을 근본으로 하면서 몸의 재를 축적해야만 행복과 승리의 길이 열린다. 부디 신심제일을 모토로 내년 총회까지 열심히 도전하기 바란다. 대학부 여러분은 늠름한 기개로 희망을 불태우며 인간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훌륭히 성장하기를, 그리고 사회를 위해, 일본을 위해, 인류를 위해서 훌륭하게 되기를 기대한다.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철학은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충실하게 살자였다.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여러분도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의 과제에 도전하기 바란다. 그리고 하나하나 착실히 극복하기 바란다. 초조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 오직 가장 중요한 것은 한결같은 신심이다. 신심을 관철하면 생활의 모든 면에서 길이 크게 열린다. 마음껏 신심에 도전하며 학업이나 활동에도 종횡무진 도전하여 최고의 청춘을 보내기 바란다.
불법에는 자체 현조라는 사고방식이 있다. 내 생명을 빛나게 하여 자신의 장점을 최고로 발휘하는 것이 신앙자로서 살아가는 방식이다. 자신의 행복을 위해, 법을 위해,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 자신의 특성에 맞게 자기답게 행동해야 한다. 석존의 제자들도 사리불은 지혜제일, 목련은 신통제일, 가섭은 두타제일, 나후라는 미행제일, 그리고 부르나는 변설제일이라고 각각의 장점을 발휘하여 법을 실천했다. 또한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들도 기노시타 도키치로는 지략제일, 시바타 카츠이에는 호용제일, 아케치 미츠히데는 이론제일, 학식제일, 마에다 토시이에는 온후제일이라고 했다. 각 분야의 뛰어난 장군을 소중히 하여 활약해 했다. 학회도 그렇게 모든 분야에서 우수한 인재가 등장해야만 한다. 여러분은 과거도 현재도 아닌 미래에 사는 사람이다. 부디 열심히 공부하고 신심에 면류하고 신체도 단련하여 사회를 위해 법을 위해 사명을 다해주기를 기대한다. 어서 전지입니다. 나는 석존의 유법을 배우고 불법에 들어온 이래 지은을 최고로 삼고 보은을 제일로 삼았노라. 세상에 사은이 있으니 이를 아는 것을 인륜이라 이름하고 알지 못함을 축생이라 한다. 사은이라 함은 부모, 국가, 중생, 삼보에 대한 은혜를 말합니다. 성우 문답초의 지남이었습니다. 화강신문입니다. 특히 좌담회와 가정방문이 성장의 핵심입니다. 좌담회가 모든 활동의 중심이 되도록 간부들이 준비 단계부터 함께하며 환희 넘치는 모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 가정방문으로 참석하지 못한 이들을 격려하고 격려를 받은 회원이 다음 회합 참여로 이어지면서 조직 확대와 신심 향상의 원동력을 만들었습니다. 전삼후일이라는 말처럼 꾸준히 전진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의 신심을 환희로 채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간부가 직접 현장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학회의 기본이며 광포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날은 소속 남자부 대상 메시지를 발송했고 아침 근행을 75분, 저녁 근행을 50분 했습니다. 자타 행복을 위한 도전 137일차, 상대의 불성 예변의 실천 121일차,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117일차, 보온감사의 기원 112일차, 광포 대확대의 기원 113일차, 신신근본의 기원 92일차, 사제직결의 기원 78일차로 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